11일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은 인도네시아가 칸 전투기 48기를 도입하기로 했다며 축포를 터뜨렸습니다. 100억 달러, 약 13조 7천억 원 규모로 튀르키예 역사상 최대 규모 방산 수출입니다. KF-21 개발을 두고 분담금을 조달하지 못해 한국과 갈등을 빚고 있는 인도네시아가 경쟁 기종을 통 크게 사들인 거죠. KF-21은 4.5세대, 칸은 5세대 전투기로 칸이 한 급 위지만 KF-21이 KF-21EX로 5세대 개량을 계획 중인 만큼 두 신생 전투기는 경쟁 기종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. KF-21EX까지 기다리지 않더라도 KF-21은 스텔스를 빼면 기동성과 레이더, 항전장비 성능이 칸과 비슷하거나 일부 앞서고 서방 명품 미사일과 폭탄을 탑재할 수 있다는 점이 확인돼 무장 다양성에선 확실하게 앞섭니다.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튀르키예와 칸 조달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동 개발까지 추진하기로 협정을 맺었습니다. KF-21 공동개발 사업에서 완전히 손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겁니다.